뭐야? 아이씨. 좋아. 아이씨. 저 사람 뭐야? 튕겼나 설마? 튕겼네. 오케이, 잡았어. 또 kill. Double kill. 여기로 안 오네. 뒤치하려고 지금 저쪽으로 오나 본데? 잠깐! 뒤치 새끼. 와, 저거 죽냐? 일단 어시스트 했고요. 잘 나가는 레몬찡? 뭐야? 뒤졌어. 아씨, 짜증나게. 아씨, 개 짜증난데? 이 새끼들. 아, 졌어, 씨. 다시 한 판.
참회기도 이 사람 개신교인가 보네, 종교가. 이분 기독교 같은데요? 기도라고 하니까. 뭘 놀자야, 이씨. 참회기도 이 사람 아까 상대에선 되게 못했던데 여기서 들어오니까 되게 잘하네. 아니 어시스트야 왜 하필이면 씨. 수류탄. 이 사람 저격이네요. 이 사람 저격총이네. 욕하지 마시게나 자네. 나갔네. 욕하고 나갔어. 조심해라. 한 명 스나다. 아, 얘 스나야. 나이스. 좋아. 또 한 명 들어왔는데. 자, 일단 나가죠. 자. 오우, 쉣. 호호 아줌마, 이 사람 누구야? 분데스인가 보네, 저 사람. 아까 강력하게 왔어. 오, 나이스. 아이씨, 칼. 와, 씨. 강팀이 강한 놈들이 많이 들어왔어. 오케이, 죽였고요. 수류탄 잡았고. 아이, 저런, 씨. 저 미친놈이네. 아이씨, 잡을 수 있었는데 저거. 씨, 나만 잡네 저 새끼가. 어차피 이겼어요. 21대 15로. 자, 7시 14분이네요 현재.
좋아. 이 조합 좋은데? 자, 잠깐만. 루키. 이 사람 루키인가? 아니잖아. 아니야. 이 사람 이거 딴 언어야. 다른 나라 언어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. 좋아. 신비 아파트 첼스까지 잡았고. 아! 직부활 썼네. 자, 일단 보죠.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. 오, 잡았네. 수류탄 킬. 오케이. 못된 놈. 선수 쳤네. 오케이, 잡았고요. 이 사람, 얘는 자꾸 샷건만 써. 야, 내가 이걸 죽다니, 씨. 아까 들켰죠? 저 새끼가 들키게 만들었어. 뭐하냐, 너? 아, 이 새끼 즉부활 썼어. 또다시 이 개새끼가. 다 죽네.
Let's try it again. I'm ready.
죽어, 이씨. 좋아.
I'm ready.
자, 이겼네요. 이 사람 소장이었네?
아, 저 사람 소장이었네. 이분 계속 안 들어오셨고. 지금 17명밖에 없네요. 지금 이 클랜에. 야, 다 많이 안 들어오셨네. 뭐 없네요. 게임 추천 그런 거 있는데 안 할래요? 안 해야죠. <laughs> 자, 여기 제가 옛날 썼던 캐릭터들이 있네요. 엘이, 하니, 혜린, 솔지, 그리고 정아, 그리고 또 소미, 채연, 투 채연, 투 소미. 이거 다 두 개 썼었죠, 제가. 도티, 블랙 도티도 썼었죠, 제가. 보겸도요. <laughs> 이거 세 개는 쓰지 않았고, 이 세 개는 못 썼고, 이 두 개를, 이 세 개를 다 썼어. 한번. 세 개를 써봤고, 이건 한 번도 안 써봤고, 없어요, 지금. 이것도 없고, 이것도 없고, 이것도 없어. 없어, 없어, 없어. 이 세 개 다 없어. 연아, 이거 연지 가지고 싶었는데, 이게 획득 불가라고 하네요. 씨. 그리고 이것도 이 연필총이랑 이거 막 장전할 때 막 소리 나는 건데, 이거 개웃겨요, 진짜. <laughs> 이것도 제가 가지고 싶었는데 안 나왔고요. 이거 지금 못 봤고요. 이것도 못 봤고요. 이것도 못 받고, 이것도 못 받고, 이것도 못 받고, 이것도 못 받고. 미쳤네, 씨. K2도 못 봤죠. 이것도 받고 싶었는데 못 받고 이제. 이런 것도 이제 두 개 받을 수 있구나, 이제. 획득 불가로 안 써져 있으니까. 이건 당연히 못 받죠. 이건 그때 한정이었으니까. 자, K2 두 개. 제가 솔직히 말하자면 가지고 싶은 게 이 두 개였어요. 이 두 개였는데, 이거 위력 장난 아니네. 네, 이거 두 개인데 못 받게 돼서 아쉽네요. <laughs> 그리고 장비 보호가 있는데 나중에 무기를 팔 때 이거 팔지 못하게 해요. 팔지 못하게 합니다, 이걸. 자, 분해할게. 이거 분해해야겠다. 아, 네, 이거 분해합시다 한번. <laughs> 이야, 존나 쓰레기. 아니 근데 이것도 쓰레기지, 솔직히 말하자면 이것도. 아니 잠깐만, 잠깐만, 잠그지 마. 어차피 저격총도 안 쓰는데요 뭐. 갑시다. 야, 진짜 존나 쓰레기들. 아, 그지 쓰레기들인데? <laughs> 아, 나 미쳤구만. 존나 쓰레기들. 제가 옛날에, 아주 옛날에 한 2년 전에 이걸 썼는데, 예, 이 총이 좀 좋아서 그랬는데 이 총이 이제 쓰레기죠. 저에게 좋은 총은 이거예요. 지금 S급 이거, S급 이거, 골드 우가, 골드 우가, 네, 골드 우가 S급 X가 더 좋죠. 네, 이 총이 더 좋아요. 로켓전에서 200번 승리하면 저거 받을 수 있고요. 아, 카이저 500킬.